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이천이십 년 군포시 청소년 어울림마당 형님들이 알려주는 방구석 놀이터 오 탄을 설명하게 된 국내중학교에 재학 중인 삼 학년 구현본입니다. 이번 주제는 환경인데요. 천재지변으로 정전이 되었을 때 비상용으로 대체가 가능한 자가발전기를 활용한 비상용 손전등 만들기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럼 먼저 자가발전 비상용 손전등의 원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가발전은 건전지가 없어도요, 수동으로 전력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. 보통은 일반 전력을 사용하는데요. 천재지변으로 정전이 되었을 때 어, 비상발전기를 가동해서 대체하는 친환경 에너지 자가발전 비상용 손전등입니다. 발전기 모터가 톱니바퀴와 물-, 맞물려 있고요. 그리고 연결된 손잡이를 돌리시면요, 전류가 생성됩니다. 즉, 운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변환돼서 엘이디 전구에 불이 들어오는 원리입니다. 그럼 이번에는 자가발전 손전등을 만드실 때 주의해야 할 세 가지, 아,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발전기 모터를 멀티 모터 홀더에 끼우실 때요, 모터 모서리가 둥근 면 쪽인 모터 앞쪽이 앞으로 향하게 밀어 넣으시고요. 그리고 멀티 모터 홀더를 벌려주시면서 끼워주셔야 합니다. 두 번째로는요, 멀티 모터 홀더 두 개를 붙이실 때는요, 꼭 평평한 바닥에서 수평을 밀, 밀면서 잘 붙여주세요. 비뚤어지면 톱니바퀴가 잘 안 돌아가요. 어, 세 번째는요, 어, 톱니바퀴의 중 사이즈와 대 사이즈가 끼워진 위치를 잘 확인하신 후에 끼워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엘이디 전구에 불이 켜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엘이디 전구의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을 바꿔 끼워보시면 되겠습니다. 모르는 부분은요, 만들기, 부-, 만들기 영상을 꼼꼼히 보시면서 부모님 또는 형님들과 함께 만들기 영상을 함께 시청하시면 되고, 그리고 만들기도 같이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자가발전 손전등 만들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